오늘 뭐 또 할 거 있냐?
오늘 조금 패키지나 이런 게 좀 해자로 나오긴 했거든요.
그놈의 해자 해자 해자! 아, 왠지 오늘 살 거 존나 많을 것 같은데 느낌이. 용사의 자격 이거 무조건 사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이거 용사의 자격 싹 다 사야 되는구나.
이게
와, 이것만 해도 빡세네. 야, 공격이랑 내공 패키지도 사야 되는 거 아니야?
사야 될 게 진짜 오늘 많이. 근데 저거 공격이랑 내공 저게 있잖아. 형한테 저번에 말했던 건데 저게 희귀를 주는 거라서 체질이나 해서 저번에 안 샀던 거거든.
매일 금화 패키지 14일 이건 뭐야?
그게 오늘 새로 패치된 패키지인데 저게 매일매일 V4처럼 주는 거 있잖아요. 1일로 맨날 이렇게 하나씩 할 수 그런 거 주는 거예요.
이거 사야 되네. 이 뭐고 보감작 해야 되네. 야, 씨발 잘.
네, 보감에 넣어.
아, 다 넣으면 되네.
네, 그건 다 넣으면 돼요. 다 산 거예요. 다른
이것도 다 넣으면 되네.
전부 다 다 넣어.
언제나 그랬듯이 또 까보자. 야, 이거 뭐야?
이제
탈 건 뭐야? 흑철마.
그거 새로 나온 건데
아, 나중에 해볼게. 멋있어. 너가 더 이쁘다고?
선
술사 코스튬 씨발 발로 만들었다고? 왜? 마음에 안 들어? 무사는 추노 대길이 같다고? 약간 인정. 야, 무슨, 야, 또 어색하게 뭐 세 개가 안 뜨냐? 어쭈. 아, 오늘 불 잘 나온다고? 확률 좀 올려줬나 본데? 신섭이라서?
김재성.
왜, why?
짐 쌀까?
지금 왜?
아, 신섭 안 가?
아,
<laughs>
아니 형
어?
혼자 가.
어?
티도 안 나잖아.
형님 다녀오십시오, 형님.
막말 무과금보다 투력 낫잖아, 이 양반아.
아니야, 나 이제 곧 11만임.
곧 11만원 씨발 일주일 전부터 얘기하고 자빠졌노.
지금 10만 8,600임.
근데 승훈이 형 진짜
그, 임재성 선생 저번에 말했잖아. 열심히 하겠다고. 안 보이는 데서 열심히 가금하고 있지.
형 근데 그거 티 안 나니까 나한테 투자하면 안 돼?
<laughs>
진심인데요.
아, 물맛 좋구만.
아, 승훈이 형 들어오고 돌리니까 샤면 꽝이네. 족같다.
자, 다시 디코데레 가겠습니다. 수고하십시오. 뽑기 끝나면 다시 오겠습니다.
아, 씨발 저 형 목소리 들으니까 진짜 사형 꽝인데?
뽑기 끝나면 오겠습니다.
저 오형 꽝. 아,
어?
가능한가요, 형님들 이게 지금?
사람들 전부 다 싹 다 무과금.
아니, 나 영웅 왜 이렇게 다 중복이냐?
그거는 이제 전설 도전을 해야 되는.
아, 머리 아프네.
전설 되면은 또 옵션이 확 달라진.
와, 야, 이거, 야, 확률 미쳤는데, 이거 갑자기?
그쵸. 뭔가 이상한 것 같아요 지금.
갑자기 또 잘 뜬다. 물타기 하지 말라는 듯이.
<laughs>
아, 이게 형님도 내가 정령에 지금 돈 쓰는 게 맞나 싶다, 씨. 야, 설마 여기서 막 한 마리 주고 막, 어?
일단 그 비곡전 때 저희.
하나 떴다.
아,
하나 또 주면 전설인데.
그러게요. 향로로 이제 딱 되긴 하는데.
와, 이게 또 하나만 보고 안 할 순 없는데 이게 또 씨발.
<laughs>
패키지 살 게 있나 나? 하나만 또 줘라 빨간색 깔끔하게. 진짜.
제발.
서령. 아, 하나만 또 제발. 아! 사람이 내가 재수가 없나? 제발. 오케이, 성의를 다한다. 한번 마지막으로 한번 더 돌려준다. 노란 거. 하... 제발. 아, 거. 하... 아,
아,
도전을 못하네. 아, 이거 매일 조금씩 하지 말고 그냥 모아서 할걸.
유더성, 내가 10일간 모아서 한 번에 올 깠거든? 하나도 안 나오더라.
아, 지랄하지 마.
내가, 아니, 내가
아, 설마.
하루하루 참으면서 존나게 모았단 말이야. 한 번에 모아서 대박 터트려야지 이러면서. 안 나오더라고.
레알? 와, 형님 이거 16,000 있는데 <clears throat> 승훈이 형. 아니, 16,000 있는데 이거 안 하는 게 맞겠지?
16,000은 퓨로한테 줘야 퓨로도 그 열심히 캐릭터를 굴릴 거 아니야.
그래.
근데 일단 지금 저희 경험치 복구비는 2009만 하면 되거든요. 형 이따 비곡전 때 다 죽고 해.
오, 뭐야!
뭐가 뭐였는데?
어, 뭐야? 떴네?
용 나왔잖아.
아, 이거 저걸 좋아해야 돼 왜? 무공수잖아.
형님 창룡출에 저희 없는 걸걸요?
저 나와봤자 뭐해.
구성.
아니 승우 형 놀라지마.
네,
난 전설이 중요한 사람이니까.
깜짝 놀랐네.
아니, 영웅이 나왔는데 안 좋아한다고?
저걸 왜 좋아해? 의미도 없는데. 아, 그럼 이거 그냥 돌리자 스킬. 언제 어서 와라.
오, 무슨 일 있으십니까 형님?
언제야 전설 무공수 도전한다.
하지 마십시오 형님.
뜰 것 같냐?
<laughs>
의미 없는 걸 왜 하세요?
<laughs> 아니
아니 근데 이거 다 남는 거예요. 남는 거.
개소리 좀 하지마. 언제야 응원해줘야지.
아, 남는 거면 해야죠 형님.
원재야 사인 줘라.
피로야 가라.
원재야 줘라.
피로야 가라.
원재야 줘라고.
아, 피로야 가라.
아 이거 형이 하는 게 맞지 형님.
원재야 줘.
형님이 느낌 오실 때.
아, 네가 타이밍 줘.
저 형님 전 똥손이어가지고.
BJ 최초 전설 무공 성공할 수도 있잖아요. 인정? 3, 2, 1. 오, 떴다! 아!
어?
어? 화면 우린 아직 안 나왔어.
왜 아직 안 나오는데?
안 떴어. 아니 왜 저 빨간, 아니 왜 반짝거리는 거야?
아니 저거 뜨는 그림 아니었어?
이거 뭐지? 방금 뜨는 거 아니었나?
뜨는 그림이었는데?
먹이비창 아까 나왔던 거.
야, 이거 방금 연맥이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?
그냥 진짜 뜨는 건 줄 알았는데 방금은.
와, 나 뜨는 줄 알았다 진짜로.
무공서 가야지, 무공서.
진짜
평소보다 더 안 나오는데 이거?
그 진짜로 안.
헛개수 아직 헛개수 15박스 있어요 형님들. 지랄을 한다. 얘라 이씨. 와.
저도 세 마리예요 용.
형 그거 한번 해보실래요?
뭐.
보스토벌의 오마왕이라고 새로 나온 거거든요. 이게 가장 센 거? 그거를 깨면은 지금 형
아, 그거 준다고?
네, 탈 거 주는 건데 제가 아까
야, 근데 그거 하려면 지금 원제도 와야 되는 거 아니야?
이거 말파시 아 그거.
이거 진짜 이거 어렵긴 진짜 어려워요 형.
아니. 야, 이거 존나 미쳤는데 여기서부터 이렇게 세다고?
예, 이거 제일 힘들어요 이게. 모든 보스토벌 중에 제일 센 거예요 이게.
아, 저 멤버가 너무 좋잖아.
근데 진짜 멤버 좋아가지고 지금
야, 존나 간지난다.
멤버가 너무 개사기네.
야, 이 새끼 뭐야? 낙타야?
말 타 있는 건데 이제 좀 있으면 내려요. 지금 이거 중간 보스예요.
어?
중간 보스예요. 예.
아니야. 그래. 언제든지 불러. 헛개수 까로 장판에.
나이스!
나이스.
와 깼다.
뭐고 흑철만 안 주는데?
그거 그 지옥마 있잖아요. 그 위에 있는 거. 그게 형이 방금 하면서 얻은
아, 지옥마. 오.
거예요.
오.
달콤한 수박?
오, 쉽간지.
영웅 마석 합성 잘 된다 지금.
보자.
내가 보기엔 별론데.
뭐야? 이제 옷을 바꿔야 돼. 옷을. 이 검은색은 안 어울리거든요, 형님들. 검은색을.
원래 근본은 흰색이랑 검정색이지. 무기 왜 이렇게 빛나? 무기가 내가 보기에는 광택질을 존나 했는데?
오, 간지. 이거지. 이러고 또 바로 지옥마. 네 면상을 보라고? 야, 이씨. 내가 컴하는 거랑 내 면상이랑 뭔 상관이야. 이 새끼 또라이 새끼인가? 와, 이거 나중에 흑철마 끼면 존나 개간지겠다. 올검에다가.
이게 비곡을 점령하면 되거든요.
오늘?
네, 오늘 비곡 점령하면 저걸 받을 수.
씨발, 이거 얼마 쓰는 거야, 씨.
<laughs>
I wanna take it all in, I'm falling. The cityscape by night, wanna catch in my photos. Where you go, every corner twice as bright. They'll be my treasures forever. When I can't hold you tight, I'll see the Stockholm.